점박아, 맛있나? 내 고기가 맛있제? 김이야, 니는 안 먹고 가? 먹으러 가라 빨리. 어? 치, 걔도 이제 도망을 안 가네. 둘이 가요. <laughs> 저 점백이는 맛있게 지금 얌얌얌얌 하는데 지금 먹는데 정신없는데, 김이는, 김이야, 김이야, 밥 먹으러 안 갈래? 먹으러 가자. 오늘은 너가 일찍 나왔네. 날이 추워서 그러나? 오늘 좀 바람도 분다야. 그래도 먹을 건 먹어야지. 빨랑 나와라. 어? 가자 가자 가자. 안 가? 안 가? 아이고, 도도한 년. 아, 도도하다니. 빨리 가자. 전백아, 전백아. 아이고, 전백이도 그루밍하네.